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민주화 산업화 요람, 대한민국 지중해 도시 마산합포 국회의원 최형두입니다. 오늘 카라 로타리 클럽 회장 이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도 신마산 로타리 클럽 로타리안으로서 마땅히 찾아가서 축하드려야 하는데 국회 일정 때문에 여의도에 발이 묶여 있습니다. 3대 박미경 회장님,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회장 임기 동안 코로나19 거리두기 등으로 행사에서 뵙지 못해서 아쉬웠습니다. 4대 한진 회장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무슨 일이든 제게 연락 주시면 힘껏 돕겠습니다. 주말에는 늘 마산에 있고 특히 토요일 오후에는 해안대로 사무실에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에 로타리 클럽 시계가 달린 회의실이 있습니다. 언제든 335 들려주셔서 지역 현안도 함께 논의하고 많은 조언도 해주십시오. 특별한 용건이 없더라도 마산만 내려다 보시면서 경치 구경하러 와주십시오. 많이 찾아주시면 제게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무더위가 시작됩니다. 우짜든지 강건하시고 만사형통, 마산형통하십시다. 감사합니다.